안녕하세요. 끝내주는 칠장이입니다. 광교아이파크 베란다 탄성코트 시공 현장입니다. 탄성코트 시공 전 모습인데요. 철거 작업을 하면서 발생된 실리콘 자국과 구멍 그리고 벽체 손상이 발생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스크래핑 작업을 통해서 벽체를 깨끗하게 다듬어 드렸습니다. 페인트가 묻지 말아야 하는 공간을 보호해주는 보양 작업을 진행해 드리는데요. 바닥, 창문, 수도꼭지 등 꼼꼼하게 작업해 드립니다. 프라이머 하도 작업을 통해서 탄성코트 내구성을 극대화해 드리는 작업도 진행해 드렸습니다. 외부용 퍼티를 사용해서 벽체에 발생된 구멍과 크랙들을 보수해 드린 뒤 탄성코트 시공을 진행해 드립니다. 본격적인 탄성코트 품칠을 진행해 드렸는데요. 오늘 사용하는 도료는 규조토와 실리카 그리고 에어로겔까지 함유된 프리미엄 도료를 사용해서 시공해 드렸습니다. 라이트 그레이 색상의 탄성코트 시공이 완성되었습니다. 내구성 높은 탄성코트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라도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